이런 비문증의 원인은 정말 중요한 망막열공, 망막박리, 그리고 말씀드린 당뇨망막병증, 어떤 혈관에 문제가 있는 병, 이런 병들은 응급으로 치료가 필요한 질환들이겠죠. 안녕하세요. 강남 에이스 안과 대표원장 신경훈입니다. 자, 저는 망막 전문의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비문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관심을 갖는 부분이고, 저 역시도 망막 의사 생활을 10년 동안 하면서 정말 많은 환자분과 비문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왔고, 그래서 많은 부족한 부분을 지금까지는 네이버 블로그에 비문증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고 궁금하신 내용을 댓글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려왔습니다. 앞으로는 유튜브를 통해서 이 비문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시리즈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문증이라고 하면 날 비자를 써서 눈 안에 무언가 날아다니는 게 보이는 증상을 비문증이라고 합니다. 증상이라는 게 중요한 건데요. 비문증은 어떤 병의 이름이 아니고 안과적인 현상, 그러니까 눈 안에 뭐가 날아다니는 증상을 비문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침을 하게 되면 기침은 증상이죠. 증상. 기침이라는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을 때 감기, 폐렴, 폐암을 진단받게 되는 것이고, 이 비문증 역시 이 비문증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가게 되면 그거에 해당하는 망막열공, 망막박리, 당뇨 망막병증과 같은 해당하는 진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비문증이란 눈 안에 뭔가 날아다니는 걸, 그래서 똥파리가 날아다니나 아니면 날파리가 날아다니나, 그래서 환자분들이 처음에 뭐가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잡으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날아다니는 게 아니고 제 눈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통틀어서 비문증 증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비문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첫 번째로 후유리체 박리에 의한 또는 유리체가 응축하면서 생기는 비문증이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이거는 치료가 필요한 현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비문증이 있는 환자의 95% 정도는 이런 단순 비문증입니다. 눈 안쪽 유리체 부분에 뭔가 먼지 같은 게 떠다니는 건데, 자, 이거의 원인이 첫 번째로 눈 뒤쪽 망막을 감싸고 있는 후유리체 막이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은 망막이 이렇게 깨끗하게 있는데 그 위에 아주 투명한 이런 후유리체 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10대, 20대, 30대가 돼가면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사람 눈 안에 있는 이 후유리체 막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요. 이렇게. 그러면서 어떤 찌꺼기들이 보이게 되고, 이게 눈 안에 보이는 현상을 비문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눈 안쪽을 이렇게 감싸고 있던 후 유리체의 막이 떨어지면서 뭔가 이렇게 찌꺼기가 보이면 그걸 비문증이라고 느끼는 거죠. 동시에 이 눈 안에는 유리체라는 솜사탕 같은 물질로 차 있습니다. 투명한 솜사탕이 눈 안에 뭔가 이렇게 쭉 채워져 있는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 유리체들이 서로 응축을 하는 거죠. 이렇게 투명한 솜사탕이 있었는데 이 솜사탕이 이렇게 서로 뭉치게 되면 어떤 부피를 갖게 되면서 그게 눈 안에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걸 비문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후 유리체 박리가 생기면서 망막에 자극을 주게 되는데 그게 광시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후 유리체 박리가 생기면 부지직 부지직 하면서 망막에 어떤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그 자극이 눈 안에 뭔가 번쩍 번쩍 번쩍, 그걸 광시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후 유리체 박리가 일어나면서 비문증이 보이고 그때 광시증도 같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기 눈에 보이는 이 떠다니는 게 정말 비문증인지 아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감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문증은 보통 자기가 보려고 하는 부분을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비문증 이렇게 따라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따라오고, 반박자 정도 늦게 따라오는 게 보이면 그게 비문증이고요. 자, 두 번째로 밝은 곳에서 잘 보입니다. 밝은 곳을 봤을 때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밝은 곳에서 잘 보이고요. 하얀 바탕에서 뭔가 가까운 근거리 작업을 할 때 책을 본다든지 이럴 경우에 더 잘 보이게 되고요. 또한 피곤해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멍 때릴 경우에 그러면 자기 눈 안에 갑자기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멍을 때리면 자기 눈의 초점이 눈 안쪽에 이렇게 맺히기 때문에 그게 잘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간혹 이게 피곤하면 비문증이 잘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피곤해서 이렇게 멍을 때릴 때 잘 보이는 것 뿐이에요. 피곤해서 비문증이 생기는 게 아니다. 그냥 원래 내 눈 안에 있던 비문증이 잘 보이는 것 뿐이다. 잘 보이는 것, 많아지는 게 아니고 잘 보이는 것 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비문증의 모양은 상당히 다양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눈 앞에 이렇게 보이면 선생님 사각형 모양이 보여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되면 선생님 뭔가 지렁이 같은 게 좀 보여요. 그러다가 비문증이 이렇게 해서 또 뭉쳐지게 되면 선생님 뭔가 공 같은 게 좀 보이고 날파리가 좀 보이는 것 같고 똥파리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만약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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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지게 되면 많은 개구리알 같이 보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 유리체 박리가 완전히 일어나게 되면 나이가 50, 60세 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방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후 유리체 박리에 의해서 어떤 질환이 생기지 않은 단순 비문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 눈 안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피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 망막열공이 생기면서 여기에 있는 혈관이 터지는 경우, 또는 당뇨 망막병증이나 분지 망막 정맥 폐쇄와 같은 혈관 질환이 있을 경우에 이런 혈관에서 퍽 하면서 피가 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맑은 물에 잉크방울을 한 방울 뻥 떨어뜨리면 그게 삭삭삭삭삭 퍼지는 것처럼 거무잡잡한 찌꺼기들이 모래알 같은 게 수없이 많이 날아다닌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건데, 앞서 말씀드린 단순 비문증은 뭔가 날파리와 같이 이렇게 좀 무게감이 있는 게 날아다니는데, 이 피가 나는 경우에는 아주 잘자란 뭔가 모래알 같은 걸 쫙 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똑같은 비문증이지만 보이는 양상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비문증의 원인은 정말 중요한 망막열공, 망막박리, 그리고 말씀드린 당뇨망막병증, 어떤 혈관에 문제가 있는 병, 이런 병들은 응급으로 치료가 필요한 질환들이겠죠. 다행히 이러한 피가 나는 경우에는 전체 비문증의 한 5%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원인으로는 포도막염이 있습니다. 눈 안에 어떤 염증이 생기는 경우인데, 이러한 포도막염에 의해서 생기는 비문증의 경우에는 많은 실타래와 같이 어떤 큰 하얀색 덩어리가 떠다닌다든지 이런 게 점진적으로 늘어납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많이 늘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염증 덩어리들은 눈 안에 어느 한 부분에 어느 정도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비문증 같이 휙휙 날아다니지 않고 약간 어떤 한 부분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 있을 것이에요. 사실 포도막염 때문에 비문증이 생길 정도까지 병원에 내원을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요즘에는 없기 때문에 사실 포도막염에 의한 비문증은 흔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비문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문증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비문증의 95%는 단순 비문증이지만 5%에서는 망막열공이나 박리, 당뇨 망막병증과 같은 어떤 질환에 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비문증이 있을 경우에는 꼭 안과를 내원해서 그것도 가능한 한 빨리, 치료 타이밍이 있습니다. 망막열공의 경우에는.
응급으로 병원에 내원해서 이 비문증이 단순 비문증인지 열공에 의한 비문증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대략적인 비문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단순 비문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유익하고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